하루 올라가고 왜 샀냐고 물어보면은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음. 음.
삼성전자의 삼 분기 실적 호조 전망 속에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샀습니다.
우리나라에 본사를 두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외국인이 대주주예요. 외국인들의 매매 패턴이 삼성전자의 주가와 상관없이 오십팔 퍼센트 언저리 가면은 외국인들은 물량을 줄여요. 그러다가 오십오 퍼센트 언저리 오면은 또 편입을 하기 시작을 해요.
어.
실제로 저는 몰라서 모른다고 한 거예요.
어.
그러면 그거 왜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핑계를 대야 되거든요.
어.
삼성전자 이 실적이 가장 변동성을 많이 받는 게 메모리 반도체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네.
삼성전자도 그걸 알고 있으니까 비메모리 쪽에 지금 계속해서 투자를 하잖아요.
음.
티에스엠씨하고 얼추 비슷한 기술을 갖고 있어요. 글로벌 회사들이 삼성전자한테 직접적으로 확 맡기지 않느냐면은 삼성전자는 종합 반도체 회사예요.
네. 어.
그 다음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 업체예요.
거, 그것만 하니까.
반도체 설계 도면도 없고 그냥 갖다 주면은 만들어주는 회사예요.
어. 네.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이 있음에도 이제 따내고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이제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스마트폰 쪽 지금 점유율이 인도 시장에서 상위권에 차지를 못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화웨이나 뭐 얘네 샤오미나 얘네들이 워낙 저가 경쟁을 하다 보니까 삼성전자에 낄 틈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인도에서 불매운동이 벌어지면서 삼성전자 점유율이 이십육 퍼센트 이상 올라섰고요. 중국의 이 스마트폰들 저가 공세했는데 그마저도 이제 퇴출되고 있고, 스마트폰 판매량이 이렇게 좋아지면서, 좋아지면서 원래 회사의 그 가이던스를 넘어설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음.
화웨이가 미국의 기술이 들어간 부분은 이제 수출이 금지되면서 폴더블 폰을 만들 수가 없어요.
어.
삼성전자가 독보적이고요.
어.
너무 독보적이다 보니까 경쟁사인 애플도 이제 삼성, 어, 디스플레이에다가 이제 위탁 탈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마트폰 부품 쪽은 이제 찬란한 내일이 있다. 뭐 엠씨넥스도 있고 파트론도 있고 캠시스도 있는데, 일단은 저는 엠씨넥스를 굉장히 좋게 봅니다. 에스코넥도 괜찮게 봅니다. 삼성이 납품하는 업체들 중에서 또 서, 서진 시스템 많이 올랐거든요. 고점 맞고 떨어지고 있는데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여건은 잠깐 있습니다.
네.
파이브지 통신에서 케이스를 만드는 회사인데 스마트폰 부품도 만듭니다. 갤럭시 폴드 투의 힌지도 만들어요.
스마트폰 부품주들은 단기로도 봐도 되고 좀 장기로도 봐도 된다.
그렇죠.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대표님께서.
자동차 부품 전장 쪽하고 같이 이제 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 예, 요런 것들을 이제 좀 눈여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두 분 다 엠씨넥스 말하셨으니까 좀
<laughs>
네.
참고하시라고 <laughs> 한 번 더 짚어봤습니다.
네.
근데 저 하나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가고 싶은 주제 제목이 삼성전자 화웨이를 넘고 팔만 원도 갈 수 있을 것이다.
네네. 네네. 저는 칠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와.
칠만 원 간다. 저 올라오니까 칠만 원 간다, 팔만 원 간다. 뭐 그런 뭐 솔직히 가봐야 아는 걸로 <laughs> 보고 있고, 육만 한 오천 원대 정도까지는 올해 안에 한번 가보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어. 올해 안에. 아.